안녕하세요. 말벗티브이 강지연입니다. 요즘 밀레니얼 세대에 대한 이야기 참 많이 하시죠. 밀레니얼은 팔십 년대생, 구십 년대생을 합쳐서 밀레니얼 세대라고 부르는데요. 팔십 년대생과 구십 년대생은 확연히 또 구분되는 특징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십 년대생에 초점을 맞춰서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 책도 구십 년생과 갈등 없이 잘 지내는 대화법 이라고 썼는데요. 이 책에서도 구십 년생과 어떻게 하면 직장 내에서 세대 간 갈등 없이 잘 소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담았거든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인데요. 한번 오늘은 어, 전체적인 이야기들을 좀 나눠볼게요. 이 책에서 가장 제가 다루고 싶었던 이야기는 세대 간의 구분보다는 뭔가 십 년, 십 년마다의 차이가 어떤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크게 나눠보면 기성세대, 낀세대, 밀레니얼 세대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요. 직장에서 보면 육십 년대생들도 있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생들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는 회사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이천 년생까지 입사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직장에서 마흔 살 가까이 차이 나는 사람들이 함께 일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세대 간의 갈등도 생길 수 있고 말이나 행동이 좀 다를 수 있잖아요. 그 부분을 서로 이해하는 마음으로 같이 소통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이 책에 담아봤어요. 한번 같이 좀 보시죠. 우선 일 장에서는 구십 년대생의 소통, 어떤 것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일곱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내용은 사실 구십 년대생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대화할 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화를 할 때는 뭐가 가장 먼저일까요? 그 사람에게 호감을 갖고 친근감을 느끼는 게 가장 먼저이겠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친근감을 쌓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후에 점점 대화를 하면서 신뢰감도 쌓아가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이 사람이 나를 진실하게 대하고 있는지, 진심으로 나와 대화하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하죠. 진실성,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과하지 않은 호기심이라고 네 번째 표현을 했는데요. 요즘은 과하면 싫어하죠. 적절한, 적당한 관심과 호기심을 표현하면 좋겠고, 저는 이 일곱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걸 꼽으라 그러면 오 번 따뜻함을 꼽을 텐데요. 말과 행동에서 따뜻함이 느껴지는 사람은 정말 대화하고 싶고 그 사람에게 뭔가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고 아마 이러실 거예요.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으려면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편안함인데요. 함께 소통하려면 편안함이 기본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사회성이 고민인 구십 년대생들에게 우리가 먼저 다가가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이 좋을지 이 책에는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 장에서는요, 구십 년대생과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연구했던 의사소통 역량 검사에서 후배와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방법이라고 했을 때 일곱 가지 요인을 꼽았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적극적으로 경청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대화에서는 경청이 중요하겠죠. 경청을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참고해 봐 주시고요. 두 번째는 요즘 가장 좀 부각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유머. 정말 우리 갖고 싶어 하잖아요. 유머를 장착하는 것이 두 번째고요. 세 번째, 부정적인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것. 여러분들은 후배들에게 부정적인 감정 잘 조절이 되시나요? 이 감정 조절이라는 것이 상사나 선배들에게는 엄청나게 잘 되는데요. 후배들에게는 내 부정적인 감정을 마구 쏟아붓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조절이 잘 안 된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후배들이 나보다 좀 더 편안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도 좀 분출이 되지 않나 싶은데요. 이 부분은 사 번에 있는 후배에게도 겸손하라라는 부분과 좀 연결이 됩니다. 겸손이라고 하면 나를 좀 낮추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모든 사람은 동등하다라는 기준만 가져도 좋을 것 같아요. 후배도 나와 동등하다라고 생각하면 부정적인 감정도 조절이 되고 좀 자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표정, 시선, 제스처 등의 비언어적인 표현인데요. 대화하다 보면 참 차갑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차가움은 표정에서도 느끼고 시선에서도 느끼는데요. 저도 가끔 제가 제 모습을 보다 보면 시선이 좀 매섭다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많은 분들께 눈에 힘을 빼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요. 상대방을 바라볼 때 무표정하게 보기보다는, 또 시선에 너무 힘을 주기보다는 좀 편안하고 약간 웃는 얼굴로 서로 대화를 하면 더 잘 되지 않을까요? 여섯 번째는 후배를 배려하라는 건데요. 참 배려가 어렵죠. 내가 양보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봉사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을 주는 단어인데, 어, 굉장히 사소한 말이나 행동으로도 후배는 배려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인정하는 말, 격려하는 말 한마디로도 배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명확하고 간결한 지시인데요. 후배들이 선배한테 가장 원하는 것이 바로 이 명확한 지시입니다. 뭔가 일을 여러 번 하지 않도록 간결하게 지시하면 조금 더 원활하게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장에서는요, 관계를 어떻게 하면 잘 맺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게 중요하겠죠. 우리가 생각보다 부정적인 단어들 많이 쓰거든요. 부정적인 말 대신 긍정적인 표현을 써보는 것. 두 번째는 조언보다는 인정하고 공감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즘 참 조언하는 거 싫어해요.
<laughs> 자기의 의견을 이야기할 때는 후배가 원하는지부터 한번 물어보세요. 이야기 좀 듣고 싶어요 하거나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할 때 그때 선배로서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후배가 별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면 그냥 지금 잘하고 있다고, 힘들면 아, 너무 힘들겠다고, 그 마음 내가 알 것 같다고 이렇게 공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지시보다는 질문인데요. 우리가 지시를 하게 되면 어, 그것을 따르기만 하게 되죠. 수동적으로 일을 하게 되는 건데 질문을 하게 되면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능동적으로 일할 수 있게 되죠. 네 번째, 묵묵부답보다는 바로 반응하라. 선배들이 특히 빨리빨리 답변 안 해주면 괜히 뭔가 불안하고 죄의식을 느껴요. 그래서 선배일수록 빨리빨리 답변해주고 반응해주면 이것도 배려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회신을 빨리 해준다거나 빠르게 답변해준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반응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질책하기보단 칭찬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누구나 다 칭찬을 좋아하죠. 하지만 우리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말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것은 수정해야 되니까요. 그럴 때도 이 친구가 얼마나 잘 이걸 준비했는지, 최선을 다해서 했는지, 혹은 잘한 부분들이 있는지를 보시고 그것부터 언급한 후에 질책이나 수정할 사항들을 피드백을 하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무례하기보다는 센스를 발휘하라 라는 부분은요, 후배들에게도 내가 무례하게 하고 있지는 않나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겠어요. 무매너, 무배려로 혹시 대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리고 상대의 의도나 어, 상대의 분위기나 이런 마음들을 좀 파악해 보는 것도 우리 식스센스 중에 하나잖아요. 센스를 발휘하는 거는 타고나는 부분에 많이 해당되긴 하지만 그래도 자꾸 노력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알아가 보려고 애써 보시면 아마 상대도 느낄 겁니다. 마지막은 바꾸려 하기보다는 역지사지하라 라고 했는데요. 우리 참 상대방 바꾸기 좋아해요. 스타일도 바꾸고 성향도 바꾸고 다 내 마음대로 이렇게 저렇게 하고 싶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바뀌지 않듯이 후배도 마찬가지로 나에 의해서 바뀌지 않습니다. 역지사지하는 마음으로 상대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배려하고 해주시면 좋은 관계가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번째 장에서는요, 구십 년생의 능력을 키워주는 방법 일곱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후배들을 더 성장하게 하고 싶잖아요. 그 방법들을 담았는데요. 첫 번째, 존중하고 지지하라. 후배들이 낸 아이디어나 후배들이 일한 부분에 대해서 지지해주고 그 아이디어를 존중하는 부분이 필요하겠고요. 두 번째는 구체적이고 건설적인 피드백인데, 피드백을 할 때도 아까 조언과 마찬가지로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고 상대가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를 먼저 확인하고 피드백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관점의 변화를 가져라. 꽤 오래 전부터 다양성 이슈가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사회니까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은 고정관념처럼 굳어져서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좀 필요하겠고요. 후배의 잠재력을 믿어라 라는 부분은 후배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내가 후배의 행동을 보고 강점을 찾아낼 수도 있고, 함께 진단이나 검사를 통해서 후배의 강점을 알아볼 수도 있죠. 그래서 그 친구가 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겠고요. 자발적 동기를 높여주라는 건 외적인 보상보다는 내적 동기를 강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을 텐데요. 자발적 동기라는 것이 키워지려면 우선 자기가 능력이 있다라고 느끼는 것과 자기가 결정할 수 있다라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 자발적 동기가 더 생깁니다. 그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여섯 번째 지적 자극은 우리가 함께 공부해서 자기 개발을 더 열심히 해보자는 거예요. 요즘에는 회사 내에서 독서 동아리들도 많이 운영하시더라고요. 이런 부분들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은 후배가 어떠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실행해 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코칭이라고 많이 표현하는 건데요. 내가 옆에서 어떤 것들을 도와줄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해 보는 거죠. 다섯 번째 장은 제가 좀 신경 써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부분이에요. 구십 년대생의 특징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이걸 잘 활용하고 존중하면서 대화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일곱 가지로 특징을 좀 정리해 봤고요. 요즘 구십 년대생 밀레니얼 세대들에 대한 책들이 참 많은데요. 일부 겹칠 수도 있고 구십 년대생들을 만나면서 느낀 것, 그리고 직장인들에게 구십 년대생들의 특징을 물어보고 설문조사들을 담은 내용입니다. 그중 첫 번째는 개별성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각자 구십 년대생마다 다르기 때문에 내 후배가 어떠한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죠. 개인의 취향을 존중해 주는 것도 요즘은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건데요. 요즘은 근무 시간도 본인이 정할 수 있죠. 또 근무하는 자리도 정할 수 있도록 하는 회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워라밸도 여기에 속할 거고요. 그래서 본인이 조금 더 자유롭게 일하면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게 세 번째랑도 연결이 되는데요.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재미를 추구하면서 일할 수 있도록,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행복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십 년대생의 솔직함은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실 텐데요. 솔직한 표현이 다소 거칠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감정적으로 좀 격해지기도 하고요.
어, 이것을 우리는 소신 표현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표현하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원칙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도 이들의 특징이잖아요. 그러한 원칙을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토의해서 하나의 원칙을 정하는 것도 방법일 겁니다. 다섯 번째, 간결함이라는 부분, 아마 여러분 대화하면서도 많이 느끼시죠? 말을 줄여서 하는 거, 줄임말을 그래서 배우는 기성세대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말을 아무리 배워도 또 새롭게 생기고 새롭게 생기고 너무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금방 배운 말이 옛것이 돼버려서 이제 쓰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기성세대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하지만 우리가 간결함을 적용하는 부분은 지시를 간결하게 하거나 뭔가 조언을 할 때도 티엠아이가 아닌 간결함을 무기로 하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관계 미니멀리즘은 요즘 대세입니다. 관계 맺는 것보다는 혼자 하는 걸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죠. 혼밥, 혼술, 혼행, 뭐 여러 가지 다 혼자 할 수 있는 환경들이 마련되다 보니까 점심시간에 밥도 혼자 먹기도 하고 회식도 안 가기도 하고 여러 환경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존중해 줄 필요가 있고요. 마지막 실용성을 활용하라라는 부분은 이제는 허세거나 혹은 뭔가 보여주기 위함보다는 실용적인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알아두시면 대화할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 구십 년대생하고 대화하면서 제발 이 말은 피했으면 하는 말입니다. 내 말대로 그냥 해. 넌 그거밖에 못하냐? 나 때는 말이야. 그거 다 월급에 포함된 거야. 회식인데 술도 안 마셔? 너는 머리가 장식이니? 나만큼만 해라 제발. 후배들은 존경하고 닮고 싶은 선배를 원합니다. 자기 자랑하는 선배가 아니고요. 이렇게 여섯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떻게 말하는지 실제적인 말 표현이 들어있어요. 저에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이럴 땐 어떻게 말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제 스타일에 맞게 여러분들께 표현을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라고 제안해 드렸는데, 그걸 보시고 여러분 말투와 여러분이 사용하는 언어를 적용해 보시면 구십 년생과 불편하지 않게 말씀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왜 나만 이렇게 노력하라고 하지? 왜 나한테만 이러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거나 이런 책들에 관심을 갖는다는 건 내가 불편해서일 거라고 봅니다. 내 마음이 불편하다면 내 마음이 편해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내가 움직이는 것밖에 없거든요. 용기 있게 도전들 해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도전이라고 표현하는 건 말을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서요.
자꾸 해보고 노력하지 않으면 쉽게 되지 않습니다. 내가 움직이고 내가 변하면 상대도 조금씩 조금씩 변하게 되거든요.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는 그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밀레니얼 세대 구십 년생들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